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어제 경우는 지난주 금요일날 어떠한 이유로 장이 올랐는지를 중점적으로 바라봤다면은 오늘은 좀 더 forward looking하는 관점에서 바라볼까 합니다. 제가 원래 비트코인을 잘 보진 않습니다만 비트코인이 유동성과 더불어 나스닥이나 S&P 500에 있어서 선행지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판단이 되어서 비트코인 차트를 갖고 와봤는데요. 보시면 비트코인은 이렇게 diamond reversal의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Diamond reversal 패턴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를 꾸린 다음에 그 전의 부분이 어떠했냐에 따라서 그 반대 방향을 보여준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 전의 패턴은 이렇게 상승하는 추세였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패턴이 형성됨에 따라서 반대 방향인 이렇게 하락으로 내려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다이아몬드 패턴의 형성과 함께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은 S&P 500도 머지않아 비슷한 다이아몬드 형태의 패턴을 만들고 난 다음에 비트코인을 따라갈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그럼 제가 어떠한 이유에서 비트코인을 하나의 지표로서 보고 있는지를 공유드리자면요. 나스닥을 대표하는 QQQ의 지표와 폭에서 보면은 거의 비슷한 흐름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그냥 일반 차트이고요. 여기 파란색이 QQQ인데 비트코인에 올라가면은 나스닥도 올라가고 떨어지면 떨어지고 올라가면 올라가고 떨어지면 떨어지고 가끔 이렇게 떨어졌다고 횡보를 했습니다만 그와 반면 다른 모습을 보였으나 다시 이렇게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는 상승을 하였고 떨어질 때 떨어지는 등 거의 흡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QQQ가 아니라 스파이도 마찬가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제가 3월 달에 유튜브에 올려드린 영상으로 옵션 전략을 연계해서 단타성 정보를 공유드린 영상으로 쇼피파이를 대상으로 멤버십 분들께 분석을 공유드렸습니다. 3월 27일 기준 50달러에 월 19일 콜옵션의 양이 이렇게 무려 7,551개어치가 순식간에 급등을 했다라고 분석을 했고요. Ask price가 2.53달러인 만큼 50달러를 기준으로 콜옵션 트레이더들이 이득을 보려면은 주가가 52.53달러 이상까지 주가가 상승을 해야 하므로 쇼피파이는 5월 19일 안에 52.53달러까지 갈 확률이 높다라고 분석을 드린 바 있습니다. 최대한 분석에 있어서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valuation 관점에서도 저평가인 것을 확인했고요. 게다가 차트적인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45.59달러부터는 이렇게 엄청난 갭이 존재하기 때문에 주가가 급등하기 쉬운 상태라고 또한 분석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쇼피파이는 이렇게 23% 그리고 어제 추가적으로 8% 상승을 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5월 19일 옵션 만기일 이전 52달러 이상을 갱신하게 된 상태이기 때문에 콜옵션 세력들은 엄청난 수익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략을 따라서 주식을 사셨던 분들 또한 주식에서 큰 수익을 얻게 되신 것이죠. 옵션과 연계해서 아주 좋은 결과를 낸 예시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저의 경우는 이렇게 단타성 정보라고 말씀드린 만큼 매도를 하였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콜옵션이 연계된 전략의 경우는 멤버십분들 상으로 멤버십분들이 사전적으로 좋은 위치에 포지션을 잡으실 수 있도록 우선적으로 텔레그램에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혹시라도 이렇게 저희들과 함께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안정의 투자를 이어나가고 싶으시다면은 여기 이 링크라던가 혹은 가입 버튼을 누르신 뒤 여기 커뮤니티 탭을 누르시고 아래에 있는 멤버십 전용고를 찾으시면은 링크가 있으니 그 링크를 통해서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기술적 관점에서 바라보았고 유동성 관점에서 바라보면요. 이것은 제가 몇 주 전에 멤버십 분들 대상으로 텔레그램에 공유드린 지표로 비트코인과 시장 유동성에서의 상관관계를 보여줍니다. 비트코인이라는 것이 기업의 실적의 여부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주식 대비해서 유동성에 더 민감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실제로 여기 하얀색 지표인 reserve에 있어서 지표가 상승을 하면은 비트코인도 상승을 하고, 하락하면 하락을 하고, 하락하면 하락을 하고, 하락하다가 횡보를 하면은 하락하다가 횡보를 하고, 상승하면 상승을 하고, 하락하면 하락하는 등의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유동성 상태는 어떨까요? 이것은 2020년부터 2013년까지 유동성과 S&P 500의 현황을 보여주는 그런 그림입니다. 하얀색과 파란색이 유동성을 의미하는 그런 지표이고요. 주황색깔이 S&P 500인데 유동성이 상승을 함에 따라서 S&P 500도 함께 상승한다는 것을 볼 수 있고, 반대로 떨어지면 이렇게 함께 떨어진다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특히나 유동성이 이렇게 하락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S&P 500은 반대로 가는 흐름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유동성이 떨어졌다가 다시 최근에 살짝 이렇게 반등을 하는 모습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미루어 봤을 때 S&P 500이 경우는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유동성을 완전하게 반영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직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계속 반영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이리 되나 저리 되나 유동성이 다시 빨리 반등을 해준다면은 S&P 500의 지금 같은 흐름은 정당화될 수 있는 부분인데, 만약 반대로 유동성을 가리키는 이러한 지표가 다시 하락을 하거나 횡보하는 모습을 보인다면은 결국 S&P 500도 이러한 트렌드를 따르는 것은 시간 문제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 대목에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숏 포지션에 대한 부분입니다. 제가 분석드리고 있는 거시경제 지표들은 보수적인 흐름을 선행 지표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주식의 흐름에 있어서 좋게 바라본다기보다는 보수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주장을 해왔고, 그에 맞춰서 저는 현금을 모아나가고 있는 입장입니다만 조금 더 공격적으로 숏을 치는 분도 계십니다. 누구든지 자신에게 맞는 전략이 있기 때문에 숏을 치는 것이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숏의 반대가 롱이고 롱을 친다고 해서 나쁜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롱을 치면은 장기 투자를 대부분 하시는데 반대로 숏을 치시면은 대부분의 투자들이 하루 이틀 내에 하락을 기대하고 한다는 것입니다. 썸네일을 비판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제가 올라간다는 썸네일을 만들었어도 주가는 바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주가는 2022년 8월을 기준으로 계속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이렇게 전저점에 잡으신 분들은 좋겠지만 최근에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 대상으로는 거의 다 웬만하면 이 영역에 잡혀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물론 과거에 시작하신 분들은 전부 다 물려있기 때문에 말할 것도 없지만요. 어쨌든 계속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저는 이러한 횡보장에 휩쓸리지 않기 위해서 제가 계속 조심해라고 말했던 것처럼 장차 5개월에 걸쳐서 현금을 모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모은 현금으로 아주 저렴하게 테슬라도 추매를 했고 IEP도 추매를 하였다는 것을 이렇게 텔레그램 멤버십 분들께 공유를 드렸습니다. IEP의 경우는 힌덴버그가 공매도를 쳐서 무려 3일 만에 주가가 이렇게 44%가 날아갔고요. 이로 인해 15%를 배당으로 주고 있었던 칼 아이칸의 IEP는 단번에 26%까지 배당률이 상승을 하였습니다. 매월 배당을 받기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저로서는 세전 기준 26%는 너무 후한 배당금이었고, 공매도 세력의 주장에 따르면은 배당컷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했는데 IEP의 재무제표를 조사한 결과 칼 아이칸이 주주들에게 줘야 하는 배당액은 고작 300 million 달러 정도로 갖고 있는 현금 2 billion 달러를 가지고는 충분히 배당을 줄 수 있었고요. 공매도를 친 이유가 너무 부실하며 이유 대비해서 주가가 과하게 하락했기에 저는 추매를 하여 높은 배당금을 추가로 취득하였고요. 배당주를 선호하시는 멤버십 분들 또한 좋은 배당주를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말하려고 하는 부분은 결과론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거시경제가 좋지 않아 실제로 주가가 이렇게 2022년 내내 하락을 하다가 지금은 이렇게 횡보장을 반년 가까이 보여주고 있고, 이러한 횡보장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현금을 갖고 있어야만 특정한 좋은 기업의 주식이 부당한 이유로 하락했을 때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숏의 경우는 자기 스스로가 며칠 버틸 수가 없는 멘탈이라면은 현금 포지션을 구축하는 것이 차라리 나으며, 숏을 친 경험이 많다면은 하루 이틀 볼 게 아니라 정말 매크로를 꾸준히 체크하고 관찰하면서 risk taking을 하면서 자신의 평단가를 조절해 나가는 것이고요. 롱과 마찬가지로 숏 또한 분할 매수의 영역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CPI를 앞두고 VIX가 어떤 위치인지 보도록 하겠는데요. VIX에 있어서 Realized Volatility는 이렇게 10일, 20일, 30일짜리가 있고요. 각각 주황색, 초록색, 핑크색으로 Realized Volatility는 일제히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Implied Volatility는 이렇게 하락으로 마감하는 상태인데요. 가장 먼저 10일짜리 Realized Volatility는 이렇게 먼저 상승을 하고 있고 20일짜리 Realized Volatility 또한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으며 그리고 30일짜리 Realized Volatility 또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것을 봤을 때 VIX가 지금 위치에서 더 이상 하락할 확률은 상대적으로 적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VIX의 관점을 조금 더 넓게 바라보면요. 여기 하얀색은 20일짜리 Realized VIX이고 파란색은 60일짜리 Realized VIX인데 보시면 20일짜리 Realized VIX가 점점 상승함에 따라서 60일과 20일짜리 Realized VIX의 스프레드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프레드가 줄면 줄수록 이렇게 수치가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여기 하얀색 지표가 파란색 지표 대비해서 올라가면서 마이너스에 잡혀있던 지표가 점점 플러스 쪽으로 올라감에 따라서 이 스프레드가 올라가는데요. 이 스프레드는 VIX의 지표인 빨간색 지표의 선행 지표 역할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스프레드가 줄어들고 마이너스의 영역이 있던 스프레드가 파란색 영역으로 올라감에 따라서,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 초록색 지표가 올라감에 따라서 여기 빨간색 부분인 VIX 또한 더 이상 하락을 한 것이 아니라 상승할 확률이 높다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VIX가 올라갈 준비를 하는 것은 CPI가 5월 10일날 잡혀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저라면 당연히 조심을 할 것 같고요. 사실 채권시장이 바라보고 있는 CPI의 장기적 전망 등의 정보도 있습니다만 시간이 없는지라 자세한 자료들은 멤버십 분들 상으로 텔레그램에 공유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했고요. 다들 즐거운 주말 보셨으면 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